영클은 아르마낙 쪽하고 아르투아? 저쪽이네. 적국하고의 결혼은 외교관계 낭비죠. 안 받아준다. 돌아가라. 난 새 친구 찾을 거다. 리투아니아한테 역포율 당했네? 내가 좀 인기가 많은데 신뢰도가 이렇게 다 낮지? 별게 없네. 사보이도 약해 보이고. 아라고나, 너에게 마지막 기회를 주겠다. 날 실망시키지 말렴. 마지막 기회를 줄게. 도핑 관계 개선 좀 더 해야 되고. 클레임이 이렇게 클레임만 먹어도 이게 은근 아프단 말이죠. 어그로가. 루아르그 아르마나 여기 땅 두 개죠? 마님 프랑스 아니 노잼이시죠? 역시 아메리카 인디언이 좋죠. 아예 무슨 소립니까? 이렇게 즐거울 수가 없는데. 파르디 정복? 코어만 받고 클레임은 안 받아? 아, 이건 푸아를 합병했을 때 얘기네. 푸아 합병이면은 어디야? 와, 여기까지 가야 돼? 1400년? 1400년까지 존버를 하지 않으면은 땅을 많이 먹을 수 없다 뭐 그런 거 같은데, 페널티를 받으면서 땅을 먹어라 뭐 이런 건가? 아유, 그러면 미리 챙겨놓으면 되지. 어그로 와가면서 적당히 먹어요, 적당히. 첫 번째는 국가인력. 그러고 보니까 이거는 25 이상의 개발도, 무역연합의 일원, 위신이 80보다 높으세요. 교황청 조종자. 테크 아니야? 테크가 7? 종속국 3개 이상. 비용 비율이 50%?
오케이. 교황청 영향력의 종교전쟁으로 전쟁을 통한 종교 강요 비용 감소. 의미가 있나? 딴 거야 뭐 괜찮긴 한데. 개발도 25만 좀 깨볼까? 지금 23까지 있으니까. 개발 장려 받고 없네. 사용할 포인트는 행포가 낫겠다. 일단 당장 깰 수 있는 건 이 정도인 것 같네요. 카스티야가 새로운 친구가 되어달라고 합니다. 아라곤이나 이기고 와라. 이베리아 친구들이 날 참 좋아하네. 어? 비잔티움 망하네? 비잔티움 은근히 센데 이 모드? 망하고 있네. 그렇게 비잔티움은 오스만도 아닌 불가리아에게 <laughs> 오스만도 아닌 불가리아에게 패배를 하였다는, 그렇게 역사 속으로 사라진다는. 차라리 오스만에게 죽으면 명예로운 죽음이라도 되지 불가리아에게 패배한다는. 뭐야 이건. 변동치를 지역 선교 능력이랑 인력이랑 문변 비용이나 이런 걸 하는 대신에 개혁의 조향에 주유지비 줄여주고 개발 비용 줄여주고 불만도 낮추고, 대신에 이제 프랑스 측은 연간 위신의 조언자 비용 감소에 정통성 조금, 위신 조금, 조언가 조금 상속합니다. 200두캅 감소. 그냥 상속, 안정도 감소. 상속을 안하고 역사적 우방. <laughs> 그냥 돈 써서 합병하면 되는 거죠. 네. <clears throat> 난 뭐 첫 번째 게 뭐 이래저래 샬라샬라 많길래 밑에 선택지도 뭔가 선택의 여지가 있나 했더니만 뭐 선택의 여지는 개뿔이. 그냥 첫 번째 거 하는 게 최고구만. 아, 돈 얼마 이상 있어야 된다가 있는 이유가 저 이벤트 때문인가? 님, 살긴 괜찮으십니까? 난 괜찮은데. 쭉 풀어야죠. 요새는 반란군 한번 잡은 다음에 보자. 해군 교리는 나포가 달달하긴 한데 나포 받아가지고 나포하러 다니까.
왕님 친절함. 엥? 잠깐, 뭐야 저거는. 아니, 리에주 분리주의자가 갑자기 왜 기어나와가지고. 리에주 군대 여기 숨어있었구만. 들은 뭔데? 어이구, 졌어. 뭐야, 그냥 내 땅에 있네? 집에 안 가요? 저 새끼 나한테 왜 그래? 닌 나한테 왜 그러니? 내가 뭐 마음에 안 드니? 여기도 신놈이고. 장군님 또 죽었고요. 뭐 능력치가 별로인 장군이었으니 뭐. 이거는 팀이 어떻게 되는 거지? 2대2인 것 같은데? 그렇네. 이렇게 싸움 대 이렇게 싸움? 제가 볼 때는 아라곤 쪽이 한 수 위지 않을까. 왜냐면은 얘네 둘의 전투력은 비슷한데 동맹이 포르투갈 대 아라곤이면은 포르투갈보다는 아라곤이 낫지. 근데 포르투갈 장군이 꽤 좋다. 그리고 아라곤은 저거 안 도와줘? 어우, 상상도 못한 플레이. 저걸 안 도와주네? 79년. 랑송 너는 이상한 애랑 친구하면 안 돼. 자, 선이념을 찍는데, 선이념 무엇을 가볼까? 뭔가 없는 이념이 있는데 뭐가 없는 거지? 여기는 무역이념, 아, 무역이념 있는데 뭔가 존재가 없는 애 한 명이 없는데. 아, 확장이념 타막이었구나. 아, 타막이 없는 거구나. 평소에 잘 안 찍어가지고. 협보를 갈까 외교를 갈까? 이 프랑스는 협보로 가자.
즉위형 관료, 강요 이거 괜찮죠. 여기서는 해놨고 안정도야 올리면 되는 거니까 73년? 안정도 하나 올려야겠네. 문제 안 풀린 데는 어디죠? 아, 도핀 쪽? 우와, 개발도가 23이나 돼? 풀어야겠네. 아니, 프랑스 전체적인 개발도가 왜 이렇게 높지? 이제 보니까 뭐 바닐라 프랑스 따라올 수가 없는데? 개발도 미쳤네. 아, 이래가지고 비싸구나. <laughs> 어쩐지 어그로가 되게 많이 끌리더라. 야, 얘네들은 어떻게 할 수 있으면 최대한 상속 쪽으로 해야겠네. 네, 포르투갈 쪽이 지죠. 이것이 동맹 수준의 차이. 나폴리 프로방스 합병했네. 자, 이제 이 친구도 합병이 되고요. 리오네 17짜리. 여기 요새 괜찮죠. 할만하지. 다음은 부르보네. 뭔가 엄청난 브금이다. 모드에서 추가된 브금 같은데? East vs West, 동쪽 vs 서쪽? 오, 모드에서 추가된 브금 꽤 많네. 자, 잉글랜드하고 일단은 끝났는데 잉글랜드 가냐 안 가냐. 60, 79년. 애들 많을 때 한 번 더 싸워두면 나쁘지 않지. 잉글랜드 동맹이라고 해봤자 포르투갈. 오케이. 들이 결국엔 힘이기 때문에 노섬벌랜드가 지원 요청? 근데 어차피 나 얘랑 싸울 거라 가지고 안 돼. 야, 잉글랜드 진짜 약하다. 아니, 프랑스에 비해서 왜 이렇게 개발도가 낮아? 프랑스의 반도 못 따라오는데? 야, 여기 처음에 잉글랜드가 합병하는 게 되게 중요하겠다. 저거 그냥 뭐 받을 거 없어가지고 그 코어 삭제 시켰는데 그게 뭐 거의 신의 한 수인데? 따라와라. 가자 야들아.
들어버리자. 교황령이 온다지만 뭐 됐고요. 파문? 아, 근데 교황청 조종자가 내가 아니면 의미 없지. 아, 이거 한번 노려봐. 아, 이거 한번. 62세 42%. 이번 목표는 아르마나. 아르마나까지 먹어놓고 나머지는 이제 속국들을 합병하고 천천히 먹어라, 약간 요런 식으로 그게 돼 있는데, 뭐 정말 기다렸을 때 보너스가 아주 크지 않는 이상 뭐 기다리고 나발이고 그냥 먹어야죠. 기다려서 보너스가 뭐 코어도 그냥 주고 막 어그로도 안 끌리고 이런 겁나 좋지 않는 이상. 일단 우리 새로 모드에서 추가된 브금 좀 들어봅시다. 이 정도 좋고. 아, 이거 목표 지역을 아르마낙으로 잡았네. 야, 얘는 카스티야 합병한 다음에 자기가 카스티야 되겠는데? 비잔티움 컸던 시절. 아쉽게도 그 비잔티움 불가리아로 대체되었습니다. 여긴 왜 왈라키아지? 비잔티움. 차라리 오스만에게 죽어서 명예로운 죽음이라도 당하지. 오스만에게조차 죽지 못하고 불가리아한테 패배해가지고 이도 안타까울 수가. 오스만에게 죽었으면 그래도 하지만 잘 싸웠다를 시전할 수 있었는데 불가리아한테. 아니요, 이거 신교 가면은 나중에 미션 트리 못 깨더라고요. 가톨릭 유지해야 됩니다. 미션 트리가 가톨릭일 때만 깰 수 있게 돼 있어서. 신교 좋아하는데. 아, 이 들켰네. 로마 제국 아예 사라졌나요? 불가리아가 새로운 로마가, 나폴리의 클레임인데 지금 나폴리를 먹어서 먹을 수도 없고 무슨 의미가 있나요? 영국 클레임도 아니고 그냥 클레임이면은. 에보라가 열렸고 콘스탄티노플 먹은 거 왈라키아입니다. <laughs> 네가 어떻게 먹었냐 저기를? 나눠 먹은 건가? 혼자 먹기에는 부담스러우니까 불가리아가 나눠 먹자 그랬나? 여기 맛있는 거 있는데 혼자 먹기에는 다른 애들이 질투할 것 같으니까 나눠 먹자 왈라키아야. 그래서 자연스럽게 로마였던 것을 나눠 먹어버리는. 교황청 영향력 보너스도 좋긴 한데. 후한 구축의 클레임 조작 비용 감소. 독립열망은 뭐야? 군주 행정 능력에 외교 능력 추가? 이거 뒤주각이다. <laughs> 이거 뒤주각이다. 이게 그냥 추가시켜주는, 그냥 추가구나. 아닌가? 아니지, 저 조언가지? 네네, 후계자에서 추가되는 거 맞죠? 후계자 나올 때 추가죠. 예, 군주가 등장할 때. 오케이. 일단 전쟁 끝내고, 지금 하고 있는 전쟁 끝내고. 조언가랑 헷갈렸네. 돈. 동맹은 하고 있던가? 우리의 목표는 뭐다? 엥. 이것조차 안 준다고. 버티시기는 그것도 없으면서. 그냥 기다리면은 알아서 줍니다. 어그로. 조금 기다릴 필요는 있긴 있겠다. 부르군디만 관계 개선하면 되는데 역사적 경쟁자가 있어가지고 좀 그렇군. 그런.
에이, 승점용으로 안 써도 돼요. 지금 보면은 먹는데 총 35밖에 안 되죠. 네, 지금 승점이 46점이라서 안 모자릅니다. 도망가는 것만 아니면 그냥 보고 있어. 놈들 안 오니? 야, 밑에 있지 말고 기어와봐. <laughs> 어이씨, 지는 줄 알았네. 교환비 봐, 씨. 아, 졸라 약한 랑스. 칼레 클레임을 얻었네. 아, 졸라 약한 랑스. 우리의 랑스. 랑스 약해요. 세르비아 라이벌 찍었네. 얘들아, 적극적으로 가서 싸워라. 공격적으로 가서 막 치고받고 싸워버려. 얘들아, 정신 차려. 젠장. 그냥 뭉쳐라. 내가 싸워줄 테니. 어이, 저 도망간다. 아이, 자식 빠르네. 아, 또 들켰어. 아, 다 들켜. 이 클레임 날조가 안 되잖아. <laughs> 아니, 뭘 차야지 좀 클레임 날조를 하지. 다 들켜 이거. 돌아와라. 딱 맞고 뭐 저 정도는 괜찮아. 약간, 아, 이거 부르고뉴하고 바르밖에 없어. 조금 더 기다리면 돈도 뜯을 수 있을 것 같긴 한데 그냥. 자, 아르마낙에 바로 코어 박히고요. 후계자를 갈아버립니다. 이 준주가 안 풀린 곳이 있는 것 같은데 여기 코어까지 뭐 합병 되긴 하니까 15면은 안 풀면 좀 아깝지. 그래서 얘 합병된 다음에 다음 합병은 누군가? 알랑송. 기경 많죠.
7월 25일까지. 하나만 더 나오면 좋을 텐데. 포인트 집중 이제 외포로 바꿔줄게요. 결혼은 됐어. 자연과학자 좋은 곳으로 떠나셨고, 새로운 자연과학자를 모셔오고, 저 혜성을 관측해주세요. <gasps> 은이? 와, 왕님 싸움 잘한다. 빨리 불러야겠다. 와, 진짜 이번에는 죽이지 마라. 진짜. 아, 최근에 이 유로파한테 당한 게 워낙 커가지고 이거, 아, 불안하다 이거. 아, 최근에 이거 유로파한테 당한 게 너무 커가지고. 사실 한 번 정도는 좀 봐줍시다. 예? 나도 웃을 때가 있어야지. 그 사람이 어떻게 늘 슬프게만 살아요. 한번 봐줍시다. 예? 사씨가 나 미워하는 거 아는데 그 한 번 정도는 봐줄 수 있잖아요. 안 오르는 거 같지? 일씩 오르고 있네. 아, 이 위신 자꾸 뺏어가네. 그래, 위신 가져가세요. <laughs> 위신을 가져가고 내 후계자는 냅두어라. 위신을 가져가고 내 후계자는 건들지 마라. <laughs> 뭘 자기 손으로 맞춰요. 부르본의 합병. 뭐지? 아, 속국이 많아가지고 받던 보너스가 사라졌나 보네요. 외교가 하나 추가. 아, 이제 좀 편안하네. 외교가 너무 부족했어. 나중 가면은 코어 줄까? 베아른. 베아른이 어디지? 푸아 지역이잖아. 푸아는 이거 왜, 아니, 푸아를 합병해야, 아하하. 아니, 푸아를 합병해야 받는 보너스인데 푸아를 합병하면은 저걸 줘? 이거는 그냥 푸아 그냥 합병해야겠는데? 아, 그냥 합병은 못하네. 뭐 독립을 해가지고 합병을 하거나 그래야지. 그런 거구만.
마지막 클레임 지역 하나 남았는데 뭐 거기까지는 굳이 클레임 날조 안 해도 어차피 다 못 먹! 잠깐만, 우리 군대 상태가? 행포가 많이 남는데 안정도 하나 더 올려놓겠습니다. 준주 다 풀었죠. 준주 다 풀어서 이 정도? 병력을 좀 줄여야 되는데 48에 15. 기병 조금 갈고 나머진 보병으로. 됐다. 내 테크는 처음 시작할 때 1로 시작해서 그래요. 시대간 보너스 유목민 전용이에요? 이거 누구지? Rise of Asian Empire. 아, 몽골이면은 받을 수 있는, 아니 몽골이 아니라 중국 문화권이면은 받을 수 있는 보너스가 있네? 잉글랜드, 이건 잉글랜드 전용인가 보네요. 아, 유목민이 받을 수 있는 거 있네. 원나라나 유목민, 기병 전투력의 기병 측면 공격력. 이런 것도 있구나. 아, 우리 위신 좀 올려야 되는데. 더러운 신놈. 더러운 신놈. 나쁜 신놈. 자, 이제 슬슬 갈 시간이 오고 있습니다. 6월이죠? 이럴 때 연간위신 조언가 쓰면 그거 은근히 쓸만한데. 이런 식이에요. 연간위신 조언가가 평소에는 별 의미가 없는데 나라가 위신이 개판이 됐을 때 쓰면은 그 은근히 위신 많이 올려줘서.